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나이는 올해 26이고요.
와, 창업하고 나서 지금 월 수익 어느 정도 되실까요?
98년생이에요. 월 수익은 800에서 850 정도?
20대.
그쵸, 어떻게 보면 20대이긴 한데 아직 멀었다.
주변에 본인 같은 분 없으시지 않으세요?
그쵸, 주변에 저 같은 사람은 없죠. 다 직장 다니고 저 나이 때는 대학생들이 많아가지고 알바하는 애들도 많고 직장 다니는 애들도 많아서 이게 수익 같은 경우에는 남들보다 조금 더 높은 편이긴 하죠.
네. 그렇죠. 창업을 하게 된 계기 같은 거 있으세요?
술집을 크게 해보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처음 하는 거보다 보니까 작은 거를 천천히 늘려가면 안 무너지고 열심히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고요.
네.
그래서 이 요식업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보통 출근은 몇 시에 하시나요?
4시 정도에 일어나서 새벽 7시까지
네. 주말에 쉬는 날은 좀 있으세요?
한 달에 딱 두 번 정도? 저희를 찾는 고객님들이 너무 많아서 웬만하면 주말 같은 경우에 못 쉬고 평일날 이틀 정도 쉬고 있어요.
그러면 몇 살 때부터 사업을 시작하신 거예요?
사업은 25살 때부터 편의점부터 처음부터 시작했어요. 조그맣게 시작했는데 장사가 안 되는 곳에서 하다 보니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하고 했는데 그걸 함으로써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사업이 쉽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매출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달라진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혹시 직장 생활을 해본 적 있으세요?
직장 생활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알바랑 매니저를 좀 많이 해봤어요.
매니저를 했다는 소리는 일을 잘하셨나 보네요.
주변인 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일재주가 있고 금방 적응도 잘하고 어떤 걸 하든 잘 될 것 같다고 항상 하셔서 높은 직함을 많이 저한테 해줬던 것 같아요.
혼자서 하는데 혹시 매출이 하루에 잘 나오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거죠?
딱 한 번 찍어봤는데 한 230 정도 찍히고요.
230을 혼자 칠 수 있으세요?
재료 손질을 하거나 그럴 때만 부모님 손이 타고 나머지에는 부모님 손이 전혀 안 타는 것 같아요.
와, 대단하시네요. 과거에 무슨 일을 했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25살에 원래 C 브랜드 편의점을 조그맣게 아파트 상권에서 했고 엄청 안 되는 자리여가지고 매출이 안 나와서 이제 그거를 계기 삼아서 어떤 거든 다 성공할 수 있겠다, 요식업을 한번 차려봤죠.
닭꼬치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원래는 제가 피자 매니저를 하고 치킨집 매니저도 해서 피자집도 알아보고 치킨집도 막 여러 곳 알아보고 했지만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브랜드를 차리든 이 지역에서는 신도시다 보니까 차릴 곳도 없고 레드오션이어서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닭꼬치는 저 찾아보니까 많이 없던 거예요.
경쟁력이
예, 경쟁력이 엄청 좋아서 블루오션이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걸 차리게 된 것 같아요.
다른 지역에서 한 게 더 할 생각도 있으신 거예요?
눈여겨보고 있는 자리는 있는데 여기서 말해버리면 이게 혹시 다른 사람이 차리게 되거나 할까 말을 못하겠고.
맞네, 맞네. 알겠습니다. 20대에 창업하셨는데 그때 이런 창업을 시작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혹시 조언이나 아니면 말해줄 말이라도.
네네. 비싼 차를 살 때 겁부터 내고 안 사잖아요. 차 살 때는 용기를 내서. 창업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용기를 내서 했으면 그 다음 닥치는 현실은 다 자기가 짊어지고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창업을 만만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매출도 그렇고 손님도 저한테 잘 따라오시는 것 같고, 사업을 하면은 좀 많은 것들을 포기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사람이나 제가 아끼는 사람한테 많이 신경을 못 쓰고, 특히 저희 가족들 얼굴 많이 못 봐서 좀 많이 힘들긴 하죠.
그걸 전부 다 이루어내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에서 안 하면 나중에 더 힘들기 때문에 쟁취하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투자 비용은 혹시 어떻게 정도 되는지?
투자 비용은 임대인께서 좀 좋은 부분이어가지고 에어컨 값 100만 원 빼고는 여기 이 시설들을 그냥 무권리로 열심히 발품도 팔았죠. 막 물어보고 설득도 하고 해가지고 이 창업 비용 같은 경우에는 보다시피 인테리어 비용 정도랑 기물들, 집기류들 총 틀어서 2천만 원 정도 들었고요.
네. 월세. 2천만 원 투자에 월 800 이상 번다는 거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보증금은 어차피 1,000만 원이긴 한데 어차피 받을 돈이니까 2천만 원 투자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대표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인생을 살면서 혹시 평범하게 살 수 있는데 변하게 된 계기나 아니면 주변에 누구 환경이 있었다거나 그런 계기 혹시 있으세요?
아, 네네. 가정 환경이 좀 많이 옛날 때는, 지금은 괜찮은데 불우한 환경이어가지고 저희 누나 2명이고 저가 1명인데 5 식구가 단칸방 한 6평 정도 되는 곳에서 막 생활을 했었어요.
네. 아,
한 저 초등학교 갈 때까지 점점 점점 아버지가 열심히 하시고 어머니도 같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그러면서 한 초등학교 때 느꼈던 게 많이 못 먹고 많이 못 쓰고 하다 보니까 돈에 대한 집착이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지금까지도 아직 돈에 대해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버는 건 버는데 쓸지 몰라요. 안 써버릇해가지고. 항상 엄마가 저는 맥도날드를 가고 싶었는데 맥도날드 엄마가 살 돈이 없어가지고 맥도날드 아이스크림만 사주고 그것도 나눠서 먹었던 거예요.
네.
엄마랑 냄새, 햄버거 냄새만 맡아보고 맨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맨날 뭐 피자 먹으려면 엄마가 다 직접 해주시고 했던 기억이 너무 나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어떻게든 성공을 해보자 이래서 했던 것 같고, 또 한 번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편의점이 잘 안 돼가지고 너무 안 좋은 기억들이 너무 많아서 이 다음에 하면은 진짜 내가 목숨을 걸고 해보자 이러면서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낭떠러지까지 한번 떨어져 봐야 사람이 모든 일을 하더라도 다 편하게.
정말 내려간 만큼 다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시죠?
네, 맞아요. 마치 주식같이.
앞에 그 잠자리인데 저건 뭐예요? 네.
장기간 일을 하다 보니까 안 누워 있으면은 육아하시는 부모님들께서 아, 등살이 터져나갈 것 같다, 허리가 끊길 것 같다, 잠깐 누워 있어야 돼요.
아, 네네. 아, 운동하시는 거 아니에요? 몸 되게 좋으신데.
아, 나르고 옮기고 나르고 옮기다 보니까 생활 근육?
아,
잠깐이라도 안 누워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진짜 이게 시간대가 그래도 한 14시간, 13시간 하다 보니까.
아, 아, 그럼 대표님 이거 오픈한 지 얼마 되셨나요?
오픈은 11월 3일 날, 작년 11월이죠.
그럼 그때 코로나 시기 아니었나요?
네, 맞아요. 코로나 시기 때 그래서 배달 장사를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조금 초반에 잘 됐어요. 후에도 계속 잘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도 끝나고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도 매출이 안 좋아서 막 배달 무료도 막 선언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꾸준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손님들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 리뷰를 보면서 어떤 게 잘못됐고 어떤 게 아쉬웠는지 확인하려고 손님들께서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네. 네. 그래도 평점 되게 좋은데요?
아, 그쵸. 계속 5점 만점 유지하려고 유지 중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음식은 맛나게 갔으나 배달이 좀 아쉬워요, 이런 식으로.
와. 아까 통화하실 때도 배달 늦는다고 하니까 다음 남겨주시면 서비스 더 주신다고 하시던데.
예, 맞아요. 손님들 끌어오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죠. 왜냐면 배달 대행 업체의 실수지만 저가 다 짊어지고 다음에 서비스 주시면 다음 그 손님은 또 한 번 더 주문을 넣어주시고, 이게 사슬처럼 계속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단골 손님이 되고 이러는 것 같아요.
네. 마인드 대단하신데요. 배달에서 어려운 점이나 그런 게 좀 있나요?
그쵸. 저희가 빨리 한다고 해서 음식이 빨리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배달 기사님들도 주문을 3개, 4개씩 묶어 가시면 좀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이해 못하고 아, 왜 이렇게 하냐 하면은 배달 업체끼리 싸움이 되니까 그거는 최소화하기 위해서 배달 대행 업체 오시면 최대한 친절하게 빨리 좀 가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아니면 더운 날 같은 경우에는 음료수를 드린다든지, 추운 날에는 저 레시피를 맨날 데워서 드렸거든요.
네.
기사님 빨리 가시고 조금 더 신경 써서 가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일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다.
우선 배달 같은 거를 최대한 빨리 나가요. 배달 음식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결국에 홀에서 먹는 건 아니니까 배달 시간 싸움, 얼만큼 더 빨리 조리를 하고 손님한테 빨리 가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서 저는 항상 조리를 하기 전에 배달부터 부르고 나서 조리를 하면 배달 기사님이 딱 와서 퍼즐처럼 딱 가는 것 같아요.
그럼 닭꼬치는 조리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데요?
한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매출이 200 넘을 때는 쉴 틈 없겠네요.
이제 쉴 틈 없죠. 가끔씩은 막 너무 잘 나와서 너무 기쁨에 눈물까지 흘리는데 <laughs> 238화도 이게 조리 시간이 짧다 보니까 어느 정도 쉴 타임은 있어요.
네.
밥도 여유롭게 먹고 약간 앉았다가 볼일도 보러 가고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 좀 있는 것 같아요.
대표님 매출이 지금 3,400 정도 나오네요.
아, 네, 맞아요.
평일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평일날에는 한 평균 100만 원 나오고요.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한 180에서 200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틀이시긴 하는데 어느 날 너무 피곤하면은 좀 더 일찍 가거나 12시에 퇴근하거나 이래가지고 없어도 알바 분들께서 혼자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계속 혼자 해봐야 돼요.
네. 네.
사계절을 다 보내봐야 계절마다 또 문제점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 계절의 문제점을 보완하고 알려줘야 이제 알바생 분들도 아무런 차질 없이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재료 준비할 건 좀 많이 있나요?
기본적으로 염통 염지 정도 하고 있고요. 저희가 포장 나갈 때 포장 용기 안에다가 양배추가 좀 얇게 얇게 썰어 나가요.
네.
그거 양배추 써는 용도 준비 과정 시간은 한 30분?
네. 30분.
네, 30분이면 싹 다 하는 것 같아요.
와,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다는 말이 가능한 거네요.
네, 맞아요. 치킨집도 일해보고 피자집도 일해봤는데 도우 준비부터 재료 준비부터 하면은 엄청 시간이 걸리더라고. 알바생도 무조건 써야 되고 매출이 안 나와도 알바생은 쓰는 게 이게 요식 업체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알바생을 굳이 안 쓰더라도 조리 과정이 짧고 준비 시간도 짧으니까 금방금방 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닭꼬치 나갈 때 밑에서 깔아주는 양배추거든요.
네. 네.
끓여서 먹는 닭꼬치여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소분했다가 이제 손님들이 요청사항에다가 양배추 더 주세요라든지 양배추 추가하셔서 하면은 더 드리고 있어요. 지금
주문이 얼마짜리가 들어왔나요?
31,400원짜리 들어왔고요. 제가 배달 픽업 시간을 15분 눌렀어요. 빨리 조리를 해야 손님이 따뜻한 음식 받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잡고 있긴 해요.
영수증이 엄청 많네요.
이틀 정도 모아놓은 건데, 예.
이틀. 대표님 혹시 인생 목표 같은 거 있으세요?
빌딩 건물 같은 걸 하나 사서 이제 제가 눈을 감고 있어도 돈이 통장에 바로바로 찍히는 건물주가 되고 싶어요.
지금 열심히 일하시는 이유가 건물을 사시려고.
남들처럼 골프도 치고 싶고 좋은 차도 사서 드라이브도 하고 싶고 뭐 부모님들 막 가끔씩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싶고 조카들도 뭐 다 해주는 삼촌이다 이런 삼촌이 고 싶어서 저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이 목표를 좀 채울 때까지는 좀 다른 생각도 안 하고 계속 이 목표를 향해 달려갈 것 같아요.
네, 대표님 마지막 촬영 소감 같은 거 있으실까요?
혼자서 일하다 보면 성공한 사람들의 스토리에서 나와서 막 한번 영상도 찍어보고 싶다 했는데 오늘 갑자기 뜻하지 않게 찍게 돼서 너무
이 정도로 운영하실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라고 하면 뭐든지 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됩니다.
정말 감사한 말씀이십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멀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벼는 익을수록 고개 숙이잖아요. 저도 한번 이번 영상을 계기로 더 숙이고 다음에 혹시나 또 촬영이 된다면 더 큰 가게를 사장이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촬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